두기의 제페토. 안녕하세요, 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산타 오디션에서 1위를 한 기념으로 저희 산타 마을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짜잔! 보세요. 저희 산타 마을 엄청 크죠? 밤에 봐야 예뻐서 제가 밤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한번 봐볼까요? 우선은 가장 먼저 우리 산타 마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바로 일로 오시면 기차를 탈 수 있답니다. 띠띠빵빵. 기차를 타고, 아, 칙칙폭폭이죠. <laughs> 칙칙폭폭 기차를 타고 저희 마을을 한번 구경해봐요. 저기 기차가 오네요. 호호호. 자, 여기서 기다립니다. 나 다시 돌아갈래가 아니고 조심히 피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누르면 탈 수 있는데 <laughs> 너무 빨리 가버렸어요. 자, 저는 기차와 더 빠릅니다. 왜냐하면 전 산타니까요. 무려 1위 한 산타. 자, 다시 갑니다. 짠! <laughs> 또 놓쳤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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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얼랄라. 됐다. 짜잔. 여기 이렇게 누워가지고 보세요. 기지개를 <laughs> 피면서 이상하게 누워있네. 자, 저희 마을을 이렇게 구경할 수 있습니다. 한가운데에 있는 커다란 트리가 저희 마을의 상징이죠. 그리고 이런데 이렇게 막 선물 상자들 놓여있고 커다란 인형들이랑 이 집도 막 과자로 만든 집도 있고요. 아이고, 아주 멋있죠? 아, 저기 제 친구도 있네요. 지금 아르바이트 하고 있어요, 저기서. 여기는 낚시터. 이따가 한번 천천히 다 봐볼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눈천사를 만들 수 있는 언덕이고요. 그리고 저기 커다란 건물이 바로 저희 산타 숙소예요. 그러면 한 바퀴 다 도는 것 같은데 한번 구경을 해볼까요? 슝! 자, 먼저 저희 낚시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여기는 저희가 낚시를 하는 곳인데요. 낚시도 할 수 있고 여기 이렇게 의자에 앉을 수도 있답니다. 웃긴 표정으로 박수를 치고 있는 접니다. <laughs> 그리고 낚시하는 법은 여기 이렇게 물고기를 누르면 낚시가 된답니다. 한번 해볼까요? 과연 저 한 번도 물고기를 낚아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낚시를 못하는 메리, 과연 성공할까요? 이걸 누르면 안 되는구나. 다시 재도전!
점점점점. 뒤에 펭귄이 보이시나요? 펭수 아니고요. 뽀로로 아니고요. <laughs> 도라에몽도 아니고 그냥 펭귄입니다. 야! 여기서 빨간색일 때 누르면 퍼펙트 점수로 더 많은 저기 게이지를 100% 채우면 되는 것 같아요. 야! 야! 와! 처음으로 물고기를 낚아봤어. 낡은 장어였다. 돈도 주네요. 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낚시도 할 수 있고요. 여기는 이제 친구랑 같이 앉으면 좋겠죠. 여기는 혼자서 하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 마을의 또 다른 명소. 저희 마을에 오신 분들이 항상 여기서 하시더라고요. 바로바로 눈천사 만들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누우면은 눈천사를 만들 수 있답니다. 와! <laughs> 아, 너무 추워. 너무 추워. <laughs> 제가 이렇게 옷을 얇게 입어가지고 너무 춥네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도 찍으실 수 있고 아주 좋죠. 많이들 놀러오세요. 다음에 저희 산타 마을의 자랑! 바로바로 이 거대한 트리죠. 보이시죠? 엄청 거대합니다. 이렇게 한 화면을 볼 수 없을 만큼 넌 누구니? 안녕. 넌 누구니? 라마마? 대화를 해볼까요? 우리 하던 얘기가 있었어. 마저 할까? 내게 물어볼 운세가 있으면 뭐든 물어봐. 헉! 저의 운세를 물어보는데요. 최애 덕질운은 뭐지? 솔로 연애운, 연인 애정운, 최애 덕질운, 오늘의 행운템, 오늘의 행운색. 저는 최애 덕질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저의 최애 덕질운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최애. 그날 운에 따라 덕질 만족도가 달라질 수 있어. 오늘 너의 최애 덕질 운세는 어떨지 타로로 알려줄게. 좋아. 라마마는 타로를 봐주나봐요. 나의 최애를 뭐라고 부르면 되냐고? 태미. <laughs> 확인. 알겠어. 두기 광대 <laughs> 순천하게 하는 태미 모습을 떠올리면서 카드를 한 장 골라봐. 야! 뭐지? 교환 카드를 골랐구나. 오늘 엄청 운수 좋은 덕질데이는 아니다. 크게 개를 탄다거나 새로운 대형 떡밥이 등장하진 않겠어. <laughs> 기존에 있는 영상이랑 사진을 복습하면서 보내는 하루가 될 거야. 그렇구나. 알겠어. 마음에 들어. 고마워. 재밌네. 태민을 향한 두기의 마음. 아, <laughs> 다른 운세는 나중에 보도록 하죠.
라마마 귀여워. 바이바이. 아, 저도 모르는 사이에 <laughs> 여기서 이렇게 장사를 하고 있는 라마마가 있네요. 뭐지, 언제 온 거지? <clears throat> 다음에 여기 산타, 아니 인사하는 눈사람이 있죠? 사실 풍선입니다. 그 바람 풍선 아시죠? 행사장 풍선 그거예요. 아, 트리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에 짜잔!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답니다. 어때요? 예쁘죠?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어딜 가볼까요? 그 다음에는 바로 저희 마을의 또 다른 자랑거리인 과자집입니다. 와! 과자로 만든 집이에요. 이렇게 먹어도 돼요. 우걱우걱우걱우걱우걱. <laughs> 맛이가 없군요. 자, 제가 이렇게 하나를 들고 진저브레드맨 이걸 들고 저의 친구, 지금 아르바이트 열심히 하고 있는 친구를 보러 가보겠습니다. 짜잔! 제 친구, 너 이름이 뭐니? 제 친구 분홍곰이에요. <laughs> 얘는 지금 인형탈 쓰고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답니다. 지금 뭐지? 한겨울인데 땀 흘리고 있어요. 이 친구는 저에게 이렇게 이런 트리를 꾸밀 수 있는 장식을 준답니다. 아르바이트 열심히 해. 먹고 살기 힘들지. 화이팅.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보여드릴 곳은 바로 헉! 뭐야! 곰돌이들아! <laughs> 거기서 그렇게 있으면 위험하다고! 곰돌이 한 명이 떨어지려고 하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웃고 있네요. 호호. 잔인하군, 잔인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산타 마을의 산타 숙소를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산타들이 밥도 먹고 잠도 자고 한답니다. 짜잔! 예쁘죠? 벽난로도 있어요. 따뜻합니다. 그리고 엄청난 트리. 어머, 너무 예쁘다! 네, 신나서 춤도 추고. 그 다음에 여기가 소파예요. 여기는 앉는 소파고요. 여기는 이제 일하다가 피곤하면 여기서 낮잠을 잘 수 있는, 아, 아주 아주 좋아요. 아, 졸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저희가 밥 먹는 곳입니다. 짜잔! 여기 앉아서 먹을 수가 있어요. 먹으려면 여기 첫 번째 의자에 앉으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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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첫 번째 의자에 앉으면 먹을 수 있답니다. 빵인 것 같죠? <gasps> 볼이 빵빵하게 먹고 있어. <laughs> 귀엽군. 자, 다음에 여기 행사장 풍선이 또 있어요. 왜 이걸 집안에 해놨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누가 해놓은 거야? 산타 협회에서 한 겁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산타 마을 소개가 다 끝났어요. 어떠셨나요?
재미없었다고요? <laughs> 자, 그래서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조명이 예쁜 데가 없네. <clears throat> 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 어디가 예쁘게 나오지? <laughs> 아, 여기다, 여기. 어머, 어머! <laughs> 너무 근접샷. 여기가 예쁘게 나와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 산타 마을을 소개했고요. 모두들 자주 놀러오세요. 근데 크리스마스 때는 바쁘니까요. 거기 끝나고 오세요. 크리스마스 때는 저희 없어요. 일하러 가서. <laughs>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